그냥 딱 보고 아, 이거 다운펌 하면 답도 없다라고 생각하시면은 해야겠다라고 말해주세요.
살짝 웃긴 한데.
여기가 지금 이대역 주변인데 제가 오늘 또 머리를 지인분한테 자르러 왔어요. 그분 미용실이 이제 이대역 주변에 있다길래 일로 오긴 했는데 약속을 저녁 7시에 해놨거든요. 근데 저녁에 또 출퇴근 시간에 제가 지하철 타는 걸 되게 싫어해가지고 조금 일찍 나왔어요. 지금 한 5시 반 이 정도 됐을 건데, 그래서 주변에 시간을 좀 때워야 되긴 한데 뭐 생각보다 주변에 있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앞에 서강대가 있는데 서강대를 제가 가본 적이 없기도 하고 또 사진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약간 앤티크한 디자인의 그런 교정이었던 것 같아서 그냥 시간 남는 김에 한번 구경해 보려고요. 뭐가 있을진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지금 서강대 건물은 맞는 것 같은데 제가 정문을 안 지나왔거든요. 정문이 따로 없나? 아니면 이게 정문인가? 일단 서강대 안으로 들어온 건 맞아요. 서강대 캠퍼스 아닌 것 같고, 보면서 검색해보니까 학식이 뷔페로 있대요. 여기는 아카자였나? 뭐 자쿠지였나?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, 아, 저거다. 곤자가. 곤자가. 제가 오늘 늦게 일어나서 먹은 게 거의 없긴 하거든요. 그래서 뷔페 같은 거 먹으면은 또 야무지긴 한데, 아, 뭐 역시 닫았네요. 그래도 학생 아니라도 먹을 수 있긴 하네. 돈 조금 더 내고. 아쉽다. 제가 생각했던 캠퍼스 느낌은 아니긴 하네요. 되게 현대적인 건물들이고 다 고대랑 헷갈렸나? 저는 이게 헬기 착지 같은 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제 보니까 이게 서강대 마크를 바닥에 그려놓은 것 같아요. 헬기가 이거 헬기 마크인 줄 알고 여기 앉으면 어떡해? 아, 이거 정문인 것 같다. <laughs> 아, 제가 이거 캠퍼스를 거의 한 바퀴 돌아서 온 것 같아요. 어디 뒷구멍으로 들어와가지고. 이거 그냥 월드콘 엎어놓은 것 같은데. 월드 위에서 뭐 이런 뜻인가? 뒤에서 보니까 월드콘이었는데 이 앞에서 보니까 뭐 메트로놈 같은 거네요. 시간을 잘 지키자 그런 건가 봐요. 영어는 뭐라 써져 있는데 정문 멋있네. 근데 이게 확실히 캠퍼스가 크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좀 이게 경주의 안압지 같아요. 여기도 되게 길이 복잡하거든요. 그래서 좀 구불구불하게 만들어서 전경이 한눈에 안 들어오게 해가지고 보는 사람이 그 길을 가늠할 수 없게끔 하는 그런 뭐 전략인 것 같아요.
얼굴 씻을 때 쓰는,
얼굴 씻을 때 쓰는? 헤어밴드?
네, 그거를 머리에 쓰고 옷을 입어요.
오.
그럼 좀 눌려요.
아, 신기하시네요.
아니, 그때 제일 처음 뵀을 때 머리 그때도 얘기를 했었잖아요.
네, 네, 맞아요.
거의 한 1년 지난 거 아세요?
11월 초? 그러면 진짜 1년 됐네요. 오름님.
뭔데요?
오름님 딱 처음 듣자마자 약간 <laughs> 뭔가 원피스에 나오는 에이스
에이스 좋아요, 근데.
하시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꽤 많이 했었어요, 엄청.
에이스는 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.
운동, <laughs> 운동, 운동.
쉽지 않다.
아니, 왜냐면 뭔가 분위기가 비슷해요, 에이스랑.
네. 제가 에이스 되게 좋아하는 캐릭터여가지고.
그 특히 진짜 작년에 그 머리를 봤을 때 진짜 와, 이분은 그냥 에이스 그
이런 말 직장에서 해도 괜찮아요. 그냥 딱 보고 아, 이거 다운펌 하면 답도 없다라고 생각하시면은 해야겠다라고 말해주세요.
살짝 웃긴 한데. <laughs> 살짝 웃긴 한데.
머리 봐 이거. 계산 어떻게 해요?
계산이요? 계산 안 하는데?
돈 따로 받으면 안 돼요?
안 돼요.
이게 좀 되게 신기한 게 그 견물생심이라고 제가 뭐 원래 서강대 학식에 관심 있었던 것도 아니고 뷔페인지 만지 뭐 아무것도 몰랐는데 그날 그렇게 못 먹고 오니까 괜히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밖에서 약속이 있긴 해서 좀 일찍 나가서 점심 거기서 먹으려고. 와, 이거 라면 끓여 먹는 것까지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? 스낵면밖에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, 근데 이건 뭐 더 말하면 양아치지. 기본적으로 비빔밥이랑 메인 반찬 이렇게 준비하는 것 같아요. 옆에 빵도 있었고. 오길 잘했다. 잔치국수 개 맛있는데요? 결혼식 건물 이제 평일엔 이렇게 학생들이나 일반인들 오픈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좀 칸막이 있는 책상일 줄 알았는데 많이 오픈돼 있어서 가지고 좀 당황스럽긴 한데, 그래도 일단 기대한 것보다 푸짐하고 음식 맛이 다 괜찮아요. 미역국은 맛 자체는 괜찮은데 좀 차네요. 미적지근하네요. 식당에서는 이제 늘 사장님이 돌아다니시니까 맛있다 어떻다, 이건 어떻고 저건 별로다 이런 말을 편하게 못 하는데 밥 먹으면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좋긴 하다. 잔치국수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라면도 먹을 수 있는 거 진짜 개꿀 아니에요? 학식 진짜 몇 년 만에 먹는 건지 모르겠는데 뷔페인 거 좀 부럽긴 하다. 우리 학교는 이런 거 없었는데 학교에도 뷔페 있었으면 돼지 됐을 것 같기도 하고. 이따 또 저녁을 먹어야 돼서 좀 적당히 먹으려고 했는데 잔치국수는 두 개를 좀 더 때릴게요. 이건 좀 맛있어 확실히. 그리고 아까 학생증 달라 이런 말 안 하시길래 당연히 일반인 가격으로 결제를 했을 줄 알았는데 학생 가격으로 지금 결제가 된 것 같거든요. 제가 마침 우연히 현금 잘 안 들고 다니는데 딱 1,000원 있어가지고 여기 어디다 숨겨놓을게요. 다시 결제해달라고 하긴 좀 웃기고. 여기 넣어놔서 언젠가 누가 1,000원을 주울 거야. 아, 잘 먹었다. 사실 학식이 다 그렇지만 그렇게 대단한 맛은 아닌데 라면이랑 잔치국수랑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니까 뭔가 되게 풍족한 느낌이긴 하네요. 음식이 좀만 더 따뜻했으면은 진짜 맛있게 먹었을 것 같기도 하고. 아, 서강대 좋은 학교네. 너무 괜찮은데?